수능완성 삼 강 삼 번 이 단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 자, 마찬가지로 우리 A가 뭔지 그리고 B 하다 할 때 그 B가 뭔지를 찾아야 되는데 선생님이 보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또 이렇게 형광펜을 그어놨지. 핑크색 같은 경우는 선생님 대립상이라고 했다. 대립상. 우리가 대립상을 또 잘 파악을 해야 되는 건데 이글 같은 경우 실제로 조금 난도가 있을 것 같아. 너희들이 쉽게 속을 수 있을 거라는 거야. 제대로 읽지 않으면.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읽어가야 되는지 또 우리 선생님하고 살펴볼 텐데 일단 선생님이 이렇게 형광펜을 친 거를 딱 보면 이 단락의 구조가 좀 느낌이 들어오지 않니? 느낌이 들어오지 않아? 어떤 대립상이 나오면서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 이렇게 주황색 돼 있는 부분으로 얘기하면서 밑에 쪽에 어떻게 돼 있어? 주황색 부분이 계속 나오면서 하늘색 부분이 계속 나오잖아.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밑에 쪽에 A는 B다가 계속 나오고 있지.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다? 이 앞부분이 이게 이제 인트로 배경인 거야. 음? 배경 설정한 거야. 그리고 이 글에 있어서 주제가 이 부분이 되는 거야. 얘가 이제 메인인데 어, 이 메인에 있어서 이제 좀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부분들이 아래쪽에 이제 반복되어지고 있는 그런 단락 구조를 가지고 있어. 자, 이런 부분들을 너희가 빠르게 캐치하는 그런 능력을 키워야 돼. 자, 그럼 일단 한번 가보자. 한번 볼게. 인트로 어떤 식으로 배경을 설정하는지. 자, 폭넓은 범위에 있어서 인간 사회적인 삶의 폭넓은 범위에 있어서 writing, 글쓰기는 꽤 최근의 발명입니다. 자, 이게 이제 대립적인 개념이야. 이걸 하고 싶은 얘기가 아니야. 글쓰기는. 그러면서 자, 콜론 들어가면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지. 사람들은 must have been singing songs and telling tales. 사람들은 노래를 해왔거나 또는 이야기를 말해왔었음에 틀림없습니다. 아주 수천 년 동안. 자, 뭐 이전에 어떤 누군가, 어떤 누군가가 어떤 한 수단, 그들의 말을 기록하는 그러한 수단을 고안하기 이전에. 자, 그들의 말을 기록하는 수단, 이게 바로 글쓰기 아니겠니? 그러니까 글쓰기 이전에 사람들은 뭐 해왔다? 어, 노래를 불러오고 그리고 이야기를 말해왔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지? 말로 해왔다. 글쓰기에 바로 대립되는 이야기야. 대립되는 개념. 자, 그러면서 we are used today. 자, 오늘날에, 자, 이 오늘날이 바로 writing의 특징이지. 오늘날은 are used to, 익숙해 있습니다. 우리는 익숙합니다. 뭐 하는데? Thinking. Think of A as B야. 그 문학을 어떤 것, 한 작가가 적는 어떤 것으로 생각하는데 익숙합니다. 자, 요즘 사람들은 이거에 익숙하다는 거지. writing에. 그러나 초기 어, 쓰여진 작품들은 주로 어, 버전이었습니다. 어떤 버전? 노래 또는 이야기의 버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노래 또는 이야기는 had orally composed, 어, 주로 구전으로 어, 구성되어져 왔습니다. 어, 그리고 전해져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writing이 아니었다. 이전에는 뭐다? 바로 구술로서, 말로서 어떤 그 노래와 이야기의 형태로 구성되고 전달되어져 왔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 과거에는 바로 구술, 그리고 현대에는 writing, 이런 대조를 통해 가지고 주는데 여기에 또 속으면 안 돼. 이 대조를 통해 가지고 보통 주제를 드러내는 경우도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화제가 탁 전환이 돼. 어디로 전환되냐면 바로 oral composition, 구술 작문으로, 구술적 구성으로 이제 전환이 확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글에서 해당하는 A는 뭐가 된다? 바로 oral composition이 되는 거야. 그런데 구술적인 작문은 자, 그런데 구술적인 작문은 종종 다르게 작동합니다. 뭐와는? 순수 문학적인 작품보다는. 이 순수 문학적인 작품이 바로 writing 아니겠니? 이런 writing과는 다르게 작동한대. 그러면서 아래쪽에 뭐냐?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다른지 그거에 대한 얘기가 쭉 펼쳐지는 거야. 어, 심지어 시인들이 began to compose stylus, 어떤 뭐 철핀과 또는 펜을 손에 가진 채로 어, 이제 어, 구성하기 시작한 이후조차도, 이렇게 작문을 하기 시작한 이후조차도 그들은 종종 오래된 어떤 구전 기법들을, 구술 기법들을 새로운 사용으로 적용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오랫동안 사용되어 오던 이런 구술 기법들을 새롭게 새롭게 변형시켜 왔다는 거야. 그리고 그들 작품의 중요한 요소들은 가장 잘 이해되어질 수 있습니다. 뭐로써? 어떤 잔존물 또는 창조적인 어떤 변형, 그 구술 기법의 잔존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구술 기법, 예전부터 사용하던 그런 기법 또는 또한 구술 기법을 또 새롭게 창조적으로 어떤 변형시킨 그런 것으로서 더 잘 이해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뭐 서사시는 특히 어떤 정교한 사용을 보여줍니다. 어떤 구술적 장치에. 그런데 그것들 중 많은 것들이 were developed, 어, 개발되었습니다. 어떤 시인들을 돕도록 아주 빠르게 그 어떤 진행되는 이야기의 어떤 라인들을 어, 구성하는 데 있어서 어, 시인들을 돕도록 발달되었고, 그리고 요건 병렬이네. 발달되었습니다. 돕도록 그 문맹인 performers, 어떤 공연자들이 그 긴 이야기를 기억하는 것을 돕도록 이렇게 발달되어 왔다는 거. 자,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 자, 이걸 메인은 바로 이 부분이었다. 그러니까 구술 작문이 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문학적인 작품과는 다르게 작동했다. 다르게 작동했다. 이 얘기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작동을 했는데 이러한 오래된 구술 기법들이 아주 새로운 방법으로 변형되어져서 사용되어 왔다.
그리고 어, 이 그들 작품의 아주 중요한 부분들은 이러한 구술 기법을 약간 변형시킴으로써 더 잘 이해되었다. 그리고 서사시에 있어서 어, 이러한 구술적인 어떤 장치들, 장치들을 아주 정교하게 보여주고 있다. 아주 정교하게. 어, 근데 그러한 것들이 자, 뭐 했다? 어, 시인들이 이제 뭐 이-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좀 더 도와주도록 발달되고, 그리고 문맹인 공연자들이 그 긴 이야기를 기억하도록 도움을 주도록 또 이렇게 발달이 되었다. 뭐 요 얘기지. 자, 그러니까 우리가 A에 해당하는 거는 바로 구술작문이야. 자, 그래서 A에 해당하는 건 바로 이거지. 구술작문. 근데 이 구술작문은 뭐야? 자, 바로 writing과 대비되는 개념이지. 근데 writing은 오늘날이라면 구술작문은 옛날이지. 그래서 초기 문학에서. 초기 문학에 있어서 구술작문이 어떻게 됐다? 좀 다르게, 좀 다르게 어떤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작동했다, 사용되었다. 이 얘기가 바로 아주 폭넓은 사용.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야, 이렇게. 어? 그래서 답은 삼 번인데 이게 왜 사실 좀 까다로울 수 있느냐? 예를 들어서 선지를 한번 봐라. 사람들의 선호도의 변화, 문학 작품에 있어서. 어, 문학 작품에 있어서 앞에서 보면 아, 오늘날은 예를 들어서 writing, 옛날에는 이제 oral composition, 어, 변화했네? 이렇게 속을 수가 있잖아. 정확하게 우리가 A는 B다를 구별할 수 못하면. 자, 이 번 같은 경우도 차이점. Written literature, writing과 oral literature 사이의 차이점. 어, 앞쪽에서 이제 막 차이점을 기술한 것 같거든? 근데 이걸 또 선택하면 또 안 된다는 거지. 그리고 어, 구술 작문의 관행이 사라진 이유, 이유는 뭐 나오지도 않았고, 그 다음에 음, 글쓰기의 발명의 영향, 어떤 문학 발달에 미치는 이것도 뭐 이건 나오지 않았지. 사실 좀 까다로운 부분이 이제 일, 이 번이 좀 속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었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이 항상 이런 게 조금 난도가 있는 부분이야. 왜냐하면 어, 위에서 다 나온 얘기를 갖다가 이제 선택지를 갖다 놓을 때 그렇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럴수록 너희들이 A는 B다. 이 글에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뭔가를 찾는 그 능력이 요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충분히 반복적으로 되어지고 있는 얘기는 바로 oral composition, 구술 작문이라는 거. 응? 그리고 앞쪽에는 이게 배경을 설정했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인을 던진 다음에 그 구술 작문이 어떻게 했는지 좀 더 구체적인 얘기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전체적인 어떤 단락 구조도 같이 이해하면 좀 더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일 번 여기서 아, 삼 번이네. 삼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